아, 여러분의 기도와 후원 덕분에 은혜 가운데 잘 다녀왔습니다. 왜 우리가 아프리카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느냐? 국내에 어려운 사람, 복음이 필요한 사람이 많은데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흑인, 백인, 황인 상관없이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전도할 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는 것이 우리의 또 선교 목표이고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에 순종해서 나아갔던 것이고 큰 은혜 가운데 돌아왔습니다. 오늘 오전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요, 오후 예배 때는 우간다 단기 선교 영상을 보게 되는데 영상을 보기만 해도 큰 은혜를 받습니다. 그래서 오후 예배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참여하셔서 우간다 단기 선교 보고 영상을 여러분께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예, 저만 보고 싶었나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어린아이가 말해주는 것 같아 보고 싶다고 예전에 고마워. 예, 여러분 우리가 이십구 명이 단기 선교 다녀오면서 저는 여러분을 다 보고 있었습니다. 제가 유튜브로 봤습니다. 예, 예배드리는 거 다 보았고요. 어, 예, 설날을 맞이해서 오늘 온건 각처에서 모인 가족들, 또 오랜만에 뵙는 분들, 또 출타하신 분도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말미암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가정에 넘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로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설날 되십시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뵙는 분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부교역자 시절에 또 사역을 했을 때 뵀던 분들도 계시고 가족들도 또 많이 오신 것 같은데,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더 소중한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저는 이제 교회에 관한 말씀을 전하면서 지난주에도 오후 예배 때 우리 안복희 전도사님을 통하여서 교회와 재직의 소중함에 대해서 제가 그 공항으로 가면서도 영상 보면서 마음이 울컥하고 큰 은혜를 받았는데, 연장선에서 우리 연초에 오늘 반석 위에 세운 교회, 그래도 교회가 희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고, 다음 주부터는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를 통하여서 이 소아시아의 교회는 일곱 가지의 편지 내용을 통하여 오늘 우리 교회에 적용해보고 함께 교회에 관한 말씀으로 나의 교회를 사랑합니다라는 시리즈 설교를 통하여 함께 큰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는 모두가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를 여러분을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분복을 우리가 마음껏 누려야 되는데, 말씀을 통해서 함께 교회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설교 제목 한번 더 따라할까요? 그래도 교회가 희망이다.
그래도 교회가 희망이다.
우리 교회에서 수개월 전에 말씀을 전해주었던, 일 년, 이 년 전에 말씀을 전해주었던 우리 분당 샘물교회를 개척하시고 교회를 잘 섬겼던 박은주 목사님이 그래도 교회가 희망이다라는 책을 냈어요. 보게 되면 건강한 중소형 교회와 대형 교회 모든 교회들이 이렇게 교회가 희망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면서 우울한 시대에 정말 좋은 소식들이 없고 절망의 어두움이 깃들이는 시대 가운데 그래도 불완전하지만은 하나님께서 교회를 선물로 주었고 교회가 이 땅의 유일한 희망이고 소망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책의 내용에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저것을 그대로 설교 제목으로 가져왔어요. 그래서 그래도 교회가 희망이다. 어둠의 시대에, 절망의 시대에 모든 것이 끝이 나고 교회가 무너진 것 같지만은 교회가 하나님의 히든 카드이고 교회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우간다 단기선교회 대원 중에서 한 집사님의 양해를 구하고 말씀을 나눕니다. 그분이 간증을 하시면서 둘째 아이를 출산하고 나서 갓 돌이 되기 이전에 사랑하는 남편을 잃어버리게 되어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되었습니다. 둘째 아이가 엄마 아빠를 부르는 갓 그 시절에 여러분 <clears throat> 남편을 잃게 되니까 얼마나 절망스럽습니까? 얼마나 마음에 걱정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아이가 좋은 교회를 만나서 출석해서 그 아이가 다니는 교회에 또 장로님이나 집사님들 보고 권사님들 보고 아빠 아빠 엄마 엄마 부르면서 교회가 그 아이를 키워줬다는 것이죠. 교회가 기대의 언덕이 되어서 이 아이가 아름답게 장성하여 우리 교회 집사님이 되고 자녀를 놓고 손주를 놓게 되어서 여러분 그 가정을 돌아보면 너무나 험난했던 세월을 보냈지만은 교회가 기대의 언덕이 되고 교회가 희망이 되고 가정의 소망이 되어서 이렇게 잘 자라왔다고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 서 있는 저도 부족하지만 분쟁이 있었던 교회이고 연약함이 있었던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저의 기대를 언덕이 돼서 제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자라서 이 자리에 목사로서 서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간다 단기 선교를 하면서 아프리카 선교의 아주 전초기지의 역할을 감당하며 아프리카 우간다를 비롯해서 동아프리카와 유럽 선교의 아주 대부 역할을 감당하는 그러한 김진은 선교사님도 고삼 때 예수를 믿고 그 교회를 출석하여 대구에 있는 교회에 출석을 하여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의 장로님, 권사님, 목사님이 함께 있을 곳이 없어서 예배당에서 또 잠을 자고 교회 생활을 하면서 그들이 기도해주고 후원해주고 사랑해주고 교회가 피난처가 되고 기대를 언덕이 되어서 자기가 여기까지 와서 세계 선교를 감당할 수 있었다는 그런 고백을 들으면서 교회는 지난주에 목양 칼럼과 같이 칼빈이 이야기했듯이 어머니의 품이요 하나님의 품이요 교회는 바로 아버지의 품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실제 경험상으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있어도 여러분 아무리 교회가 어떻다 저떻다 이런 비난을 받는다 할지라도 교회가 유일한 하나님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를 보십시오. 교회 생활이 힘들면 가정과 개인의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구약의 말씀에도 보면 총회 회집이라고 이렇게 헬라어로 번역된 에클레시아, 뭐 히브리어로도 나와 있지만은요, 이 에클레시아가 나와 있는데 지금의 교회에 적용하기는 바로 적용하기는 힘듭니다. 신약의 교회를 보게 되면 지금의 교회를 우리가 온전히 알 수가 있는데 신약의 교회라는 말이 무려 백열세 번이 나오는데 오늘 마태복음 십육 장에 가장 먼저 나옵니다. 예수님이 친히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너무나 귀중한 말씀이고 우리가 따라가야 될 교회의 모범을 보여주는 것이고 우리가 이대로 교회를 만들기만 하면 이 교회가 우리의 희망이 되고 소망이 되고 우리의 꿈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교회로 세우시고 교회에 어떤 권세를 주었으며 교회에 권세를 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어떤 대가를 지불하셨으며 그 대가 지불 이후에 교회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는지 오늘 마태복음 십육 장은 너무나 우리에게 요약해서 잘 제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우리가 교회가 무엇인지, 우리가 따라가야 될 교회는 어떤 교회인지 자막 띄워주시겠습니까? 우리가 따라가야 될 교회는 어떤 교회인지 함께 살펴보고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첫째, 교회는 어떤 곳이냐? 시작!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시고 교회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시고 교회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실 날이 다가옴을 보시고 따로 특정한 지역에 가서 가이사 빌립보 지역에 빌립보 지역에 가서 가이사라 빌립보 지역에 가서 제자들에게 이 질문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빌립보 가이사라 지역은 바로 이 가이사 황제, 로마 황제를 섬기는 식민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피지배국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가이사 빌립보 할 때 헤롯 빌립 이 세가 로마 황제 가이사로부터 선물 받은 지역의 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아부하기 위해서 그 땅의 이름을 가이사 빌립보라고, 가이사라 빌립보라고 지었던 것입니다. 제가 성지순례 갔을 때 그 지역을 다녀왔는데 한번 사진을 띄워주시겠습니까? 저 지역은 아주 아름다운 지역입니다. 갈릴리 호수에 부터 북쪽으로부터 사십 킬로미터 요단강 지류에 겨루고 있는 것인데, 저 땅은 신기하게도 여러분 이 폭포가 내리고 있는 그곳에 보면 물이 솟아나는 곳입니다. 아프리카 우간다의 빅토리아 호수에도 보면 신기한 지역이 있는데 그 지역에서 물이 솟아나가지고 흘러서 나일강의 이러한 시조가 되고 나일강의 원류가 되는 그런 곳이 있는데요. 물이 저 밑으로부터 솟아나는 아름다운 지경입니다. 어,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저 지역에 보면 모든 풍경이 아름답게 묘사가 되어 있는데요. 저 지역은 어떤 특징이 또 하나 있냐 하면 가이사라 빌립보 지역은 말씀드렸듯이 로마 황제 가이사로부터 이 빌립이, 헤롯 빌립이 이 땅을 받았기 때문에 로마 황제에게 아부하기 위해서 모든 지역에 지금도 남아 있는데요. 로마 황제를 칭송하는 내용들이 비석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암석으로 이루어진, 반석으로 이루어진 곳인데요. 거기서 로마 황제를 칭송하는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당시 문화는 로마의 황제가 신이었습니다. 로마의 황제를 하나님으로 보았던 시절입니다. 그래서 로마의 황제를 신으로 모시고 있는 그러한 시대적인 배경 가운데서 베드로가 어떤 신앙 고백을 하는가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편안한 가운데 신앙 고백을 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하느냐, 누구라 하느냐 질문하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대답을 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때로는 선지자라고 이야기하고 예레미야라고, 때로는 엘리야라고 이야기합니다. 랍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다시 질문합니다. 그렇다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수제자 베드로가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영에 의하여서 감동을 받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신앙 고백 위에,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고 주님께서 엄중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셔서 이것을 신앙 고백하게 된 것인데 혈육으로 나오는 고백이 아닌데요. 여러분, 쉬운 고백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로마의 가이사를 신으로 모시고 있는 시대 가운데 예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자요 구원자요 그리스도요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옥에 갇힐 수도 있고 핍박을 당할 수도 있고 곤란을 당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당당하게 성령에 사로잡혀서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이 반석으로 이루어진 곳, 암석이 많은 곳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로마 황제가 이 인생의 교회의 그런 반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것의 교회의 반석이다. 할렐루야. 이것을 신앙 고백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신앙 고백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주님을, 예수님을 그리스도 구원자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단순한 랍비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제가 이번에 우간다에 가서 반다 비전교회라고 여러분 그 김진현 선교사님이 가장 먼저 전도한 뱀 목사님이 개척한 교회인데 개척 시작해가지고 지금 한 팔백 명 정도가 모이는 교회, 아프리카의 부흥의 불씨가 되고 있는 그 교회인데요. 그 교회에 여러분 우리와 같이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제가 설교를 했습니다. 제가 이게 통역을 하면서 설교를 때 했는데요. 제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가지고 창조, 타락, 구속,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되심과 구원자 되심에 대해서 설교를 했는데 우리와 같이 대부분 믿는 사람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나오고 또 불신자들이 전도받아서 몇 명 오지 않았겠습니까? 그때 전도받았던 여섯 명의 사람 중에서 이슬람 교도가 두 명이 있었고 천주교 교도가 두 명이 있었고 무속신앙을 가진 사람이 두 명이 있었는데 이 여섯 명이 이 우둔한 입술로 목사가 말씀을 전했는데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복음을 설교했는데 여러분 그 다음 날에 그 뱀 목사님이, 아프리카 흑인의 그 뱀 목사님이 기쁜 마음으로 전화가 와가지고 그때 오셨던 그 얼굴 하얀 백인 목사님, 아프리카 사람들은 모든 사람이 다 백인이에요. 우리가요. 저도 백인이에요. 여기 아무 잡잡한 분들도 여러분 아프리카 가면 백인입니다. 여러분 백인. 그리고 그 백인 목사님이 설교를 해가지고 그 복음 설교를 했는데 여섯 명이 회심을 하고 예수를 믿기로 결단을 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제가 뭐 말을 잘해서 말의 지혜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의 역사로 주가 그리스도가 되시고 주가 구원자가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선포하기만 하면 주님께서 역사하시게 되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 잊지 말아야 될 고백들, 예수를 처음 믿을 때 영접기도 할 때뿐만 아니라 일평생 기억해야 됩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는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반석 위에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든든히 선다면 어떤 풍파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교회는 모든 것을 헤쳐나갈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교회를 세우는데 내 교회를 세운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십니다. 교회의 주인은 목사, 장로, 권사, 어떤 예수를 오래 믿은 사람, 유력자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목사, 장로, 권사, 집사를 뭐 쉽게 보라, 알로 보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사람을 태우셔서 목사와 모든 사역자들과 모든 주님의 종들을 세우셔서 일을 하시는데, 그런데 근본적으로 중요한 것은 목사와 장로가 교회의 주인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시키신 대로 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예수님께 초점을 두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교회를 세우겠다는 것은 단순히 건물을 세우는 그 정도가 아닙니다. 건물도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막 교회에 뭐 건물이 뭐가 중요하고 예배당이 뭐 중요하노? 우간다 가가지고 예배당 지어주는 게 뭐 선교가, 선교 맞습니다. 여러분, 건물도 중요해요. 모이는 장소로서 기도가 깃들어 있고 그곳에서 공-, 성도들의 공동체의 모임이 있기 때문에, 예배가 있기 때문에 건물도 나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건물에 대해서 무용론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들의 비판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분, 어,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건물도 중요하겠죠. 그러나 근본적으로 교회가 가장 중요한 것은 왜 건물도 중요하냐면 성도들의 모임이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의 모임이 교회이기 때문에 공동체로서 여러분 교회가 중요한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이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들의 모임, 성령의 전, 그리스도의 몸이 교회입니다. 여러분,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총회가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것으로 여러분 한계가 있었지만은 지금 신약시대에는 여러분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이 누구든지 남녀노소 빈부귀천 피부 색깔과 상관없이 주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안교회도 여러분 교회를 소중하게 여긴다는 것은 한 사람 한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을 소중히 여겨야 된다는 것. 우리 그리스도의 지체를 소중히 여겨야, 교회의 머리 되신 그분께 붙어있는 지체들을 소중히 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 가운데서는 한 사람도 외인이 없어요. 교회를 처음부터 성안교회를 출석하신 분도 계시고 이십 년, 삼십 년 다닌 분도 계시고 몇 개월 되지 않는 분도 계시고 또 처음 오늘 오신 분도 계실 것이고 여러분 모두가 귀하신 분들입니다. 사정에 따라서 타교에서 여러분 오실 수도 있고 이사 오실 수도 있고 새신자도 있을 수도 있고 또 믿다가 낙심하다가 여러분 다시 돌아온 분도 계시고 누구든지 차별 없이 모두가 교회로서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는 성안교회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 나쁜 게 아닙니다. 내가 어릴 때부터 성안교회 삼 대가 이 교회를 다니고 있다. 자부심입니다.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자부심이 선을 넘어서 그것이 지나친 자랑이 되어서 다른 사람과의 위화감을 조성하고 나는 이 교회를 몇 년 다녔는데 너는 다른 교회에서 왔지, 너는 다른 지역에서 이사 왔지, 너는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됐지, 너는 성안교회 출석한 지 얼마 안 돼서 뭘 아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경멸하는 것이 된다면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몸을 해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는 소중한 자입니다. 교회를 얼마를 다녔는지, 여러분 몇 세대를 다녔는지 어떤 모든 것과 상관없이 우리 모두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교회가 소중하고 여러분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소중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절대 잊지 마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두 번째로 여러분 우리가 따라가야 될 교회는 어떤 교회냐 하면 교회의 권세를 활용하는 교회인데요. 시, 읽어볼까요? 시작. 교회의 권세는 지옥을 이기고 천국의 열쇠를 소유한 것입니다.
오늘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내가 이 반석 위에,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는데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음부의 문이 우리를 덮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음부의 권세는 사탄의 권세입니다. 악한 영의 역사입니다. 음부의 권세를 이긴다. 지옥을 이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옥문을 부수고 그 속에 있는 사람들을 건져내는 권세입니다. 교회를 생각할 때, 믿음 생활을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자꾸만 믿음을 방어적인 것으로, 수비적인 것으로 생각을 해요. 믿음을 지키는 것으로 여러분 그치는 경우가 많아요. 믿음도 지켜야 되지만은 우리의 신앙생활은 공격적인 신앙생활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보게 되면 예수님을 백마탄 용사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군사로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패잔병이 아니고 십자가의 군병입니다. 우리는 사탄 마귀를 말씀과 기도와 예수 이름으로 공격하여 교회에게 주신 이 권세를 가지고 지옥문을 부수고 여러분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을 건져내어 예수 믿게 만들어 하나님의 자녀 만드는 그러한 권세를 가진 자들입니다. 아멘도 안 하네, 마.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가진 권세를 무시하면 안 돼요. 예수님의 권세는 나의 권세고 교회의 권세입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무능하고 때로는 죄에 걸려 넘어지기도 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교회에 권세를 주었습니다. 지옥을 이기는 권세, 음부의 권세가 우리를 이기지 못한다. 이 정체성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권세를 우리가 활용해야 됩니다. 천국의 열쇠를 우리가 이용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천국 열쇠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천국 열쇠를 내게 준다며 이야기하는 것은 카톨릭에게서 이야기하는 교황권을 주었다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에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천국 열쇠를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천국 열쇠를 주었는데 그 다음 말씀을 보게 되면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게 되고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게 된다. 첫째, 기도의 권세를 주었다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 천국 열쇠 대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땅에서 기도한 모든 것이 하늘 문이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죄사함의 권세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죄를 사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 열쇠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내 입술을 가지고 선포하면 성령이 역사하시게 되면 그들이 예수를 영접하기만 하면 지옥의 문이 부서지게 되고 그가 하나님 백성이 되고 하나님 아들 딸이 되고 천국 문이 열리게 되고 천국 백성이 되는 죄사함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치리권의 권세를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대단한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교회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조롱을 받기도 하고 우리 자신도 내 자신을 돌아보면 아무것도 아닌 연약한 먼지와 같은 존재이고 우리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보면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교회에게 지옥을 이기고 천국의 열쇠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이 대단한 권세를 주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 권세를 우리가 사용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 열쇠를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수표가 예를 들어서 한 십억이 있다고 칩시다. 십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가난하게 삼시세끼를 먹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이 수표를 활용하지 못하고 그냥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면 이보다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천국 열쇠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교회에 주어서 지옥의 문을 부수고 천국 열쇠를 가지고 하늘 문을 열게 되고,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풀리게 매이게 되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게 되는 놀라운 권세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권세를 활용하지 못하는 사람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성안의 모든 교우들이 지옥의 문을 부수고 음부의 권세를 이기고 천국 열쇠의 주인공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 번째로, 그렇다면 교회의 기초는 뭐냐? 교회의 기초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우리가 지옥의 문을 부수고 천국 열쇠를 활용할 수 있는 것은 그냥 공짜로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엄청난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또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넘, 넘겨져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십자가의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서 죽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대해서 사도행전에서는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고 했고, 에베소서 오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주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떠나버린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께 버림받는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달리신 십자가의 그 고난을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설날이지만은 이번 한 주간의 사복음서를 보시면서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나를 교회로 세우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성안교회를 세우고 한국교회를 세우고 세계선교를 세우기 위해, 구약과 신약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주님이 당했던 십자가의 처참한 고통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가시면류관과 치는 갈대로 찢어진 머리에 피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피가 엉기고 모욕의 침으로 얼룩진 얼굴과 눈물의 샘이 되어버린 눈과, 여러분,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사악한 로마 병정들과 사악한 바리새인들에 의하여서 모든 저주와 욕을 다 들으셨습니다. 쓸개탄 포도주로 축여야만 했던 말라버린 입과 십자가의 무거운 무게로 말미암아 숙여졌던 목과 채찍에 맞아 쓰러진 온 몸과 못에 박힌 손과 발, 그리고 하나님께 버림받는 고통 가운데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절규하고 호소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찬양의 가사처럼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교회로 세우기 위해서, 나를 영광스러운 교회로 하나님께서 만드시기 위하여서 주님이 당하신 대가 지불을 우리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죽으실 뿐만 아니라 삼 일 만에 부활함을 말미암아 음부의 권세 아래 우리가 가두지 아니하고 우리가 갇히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의 승리로 말미암아 천국을 가져오는 능력을 받게 되었고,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천국은 열리는 권세를 받았다는 사실을 여러분 꿈에라도 잊지 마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교회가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되냐. 교회의 방법은 철저히 십자가 정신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만류하였던 베드로를 보십시오. 영광스러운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다가 왜 예루살렘에 가셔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해야 된다는 이런 말도 되지 않는 말을 하고 부정적인 말을 하십니까? 인간적으로는 다 맞는 말을 했습니다, 베드로가. 근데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사탄의 짓이라고 했습니다. 뒤로 물러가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피로, 주님의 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 그리고 교회의 방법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살면 안 돼요. 화려한 길, 넓은 길로 가면 안 됩니다. 십자가의 길을 가야 되는 것입니다. 좁고 협착한 길을 가야 되는 것입니다. 쉬운 길을 가라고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여러분 등 따시고 배부른 삶을 기대하면 안 돼요. 물론 하나님께서 축복 주시고 은혜를 주시겠지만은 우리의 궁극적인 길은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고 내가 교회로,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움을 받았다면 이제는 십자가 정신으로 살아야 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볼까요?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베드로가 여러분 예수님을 만류했는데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책망하고 난 다음에 결정적인 말씀을 합니다. 교회가 어떤 길을 가야 되느냐, 성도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누구든지 주님을 따라가려거든 교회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 주님을 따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세상의 방법은 자신의 자랑, 자신의 능력, 자신의 이익, 자기 자신을 내세웁니다. 여러분 부부가 싸우는 이유가 뭡니까? 다 자기 중심성이에요. 남편 말 다 들어보면 아내가 인간이 아니야, 여러분. 근데 자세히 들어보면요, 여러분 아내가 인간이 아닌데 또 아내의 말을 쭉 들어보면 남편은 사람이 아니면 이다 그래요. 인간도 아니야 지금요. 저래 못 처먹은 인간이 있나, 예를 들면. 어, 죄송합니다. 제가 그래요. 여러분의 실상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싸울 때 보게 되면요, 첫째 아이의 이야기를 딱 들어보면 둘째가 제가 사악하고 못됐네 이런 생각이 딱 듭니다. 그런데 둘째 얘기를 들어보면요, 언니가 몰래 엄마 아빠 안 볼 때 머리를 때리고 마는 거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들어보면 첫째가 사람이 아니야. 전부 다 자기 중심성이 있는 것입니다. 뭐 정치, 경제, 사회 모든 영역에서 죄의 본질은 자기 중심성. 선악과의 여러분 본질을 보십시오. 하나님 저리 가세요. 내가 인생의 주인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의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다 보게 되면요, 전부 다 해결책이 없어요. 이 사람 말 들어보면 이 사람 말이 다 맞고, 이 사람 말 들어보면 이 사람 해결책이 없고 등을 지고 끝까지 자기 주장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 화평이 이루어지지 아니하고 여러분 교회가 세워지, 분쟁하는 교회들 보면 다 맞는, 목사도 다 맞는 말 하고 장로도 다 맞는 말 다 하고 뭐 집사도 맞는 말 다 하고 전부 다 맞는 말 다 하고 자기가 잘났고 자기 중심성으로 살아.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이 없어요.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이 없어요. 옛사람을 못 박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게 되면 가정과 교회가 화평하게 되고 은혜되고 부흥되게 되는데 모두가 자기를 내세우기 때문에 안 되는 것입니다. 되는 교회, 부흥하는 교회를 딱 가게 보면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 많아. 충분히 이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억울합니다. 오해를 받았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해야 됩니다. 맞는 말을 해야 되고 맞는 주장을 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의 화평을 위해서라면, 덕을 위해서라면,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라면 내가 죽겠습니다. 내가 입을 다물겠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기회를 주겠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세우겠습니다. 이렇게 돼요. 되는 집안은 무엇입니까? 제가 아는 어, 친구 목사님의 집안을 가보면 애가 넷인데요. 하, 이 가정은 막 잘 싸우지도 않고 늘 기쁨이 넘치고 행복이 넘쳐요. 근데 보면 늘 희생하는 사람이 있어. 아내가 희생합니다. 남편이 희생합니다. 자녀들이 엄마 아빠를 먼저 생각합니다. 늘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곳에는, 누군가 희생이 있는 곳에는 여러분 가정에 살고 교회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늘 자기 중심성에 사로잡혀서 십자가를 피하고 다른 사람을 지적하고 십자가를 지지 않으려고 하면 그래서 고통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명량대첩이나 이런 영화를 보게 되면 이순신 장군은 뭐라고 기독교인인지 모르겠지만 이 진리를 잘 알아가지고 그 영화 대사 중에서 나오잖아요. 전쟁을 앞두고 두려워하고 있는 백성들을 향하여서 누구든지 죽고자 하는 자는 살리라, 살고자 하는 자는 죽으리라. 그 최민식이 아주 연기도 잘해요, 여러분. 막 딱 와가지고 죽고자 하면 살리라 하는데, 우리 이순신 장군의 이 명언이 성경에서 나왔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죽고자 하면 산다. 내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면 사는 길이고요. 오히려 살고자 하면 내 자신을 주장하고 내 의견을 내세우고 내 마음대로 하게 되면 죽게 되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 진다는 것은 육체적인 고통과 물질적인 어려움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고민과 정서적인 아픔과 심지어 영적인 비애까지, 죽음까지도 감수하는 것입니다. 아프리카 우간다의 놀라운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고 있는데 여러분이 현장에 가보면 아무도 울지 않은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엄청난 은혜가 쏟아지고 있고 부흥의 열배 부흥의 역사들이 곳곳마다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데 그것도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아프리카의 김진현 선교사님이 십자가를 지고 우간다 유니언 비전 선교회에 수천 개의 교회를 세우면서 얼마나 힘들고 고난의 가시밭길을 걸어가면서 벌써 십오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던 유니언 비전 선교회가 선교자가 세 명이나 나왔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순교자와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저와 여러분은 베드로의 인간적인 길을 걸어갈 것인가, 화려하고 넓은 길을 여러분을 걸어갈 것인가, 아니면 십자가의 정신으로 살 것인가, 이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실 때 여러분은 교회로 세움받은 자로서 여러분 십자가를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쉬운 것이 아니지만 묵묵히 여러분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가정을 살리고 이 나라와 민족의 희망이 되는 것으로 우리 성안교회를 주님께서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래도 교회가 희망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간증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들은 말씀 기억하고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소원이 하나 있네.